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방구석 사이버 부동산 길잡이 사이버 임장입니다. 부동산 매매 가격 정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사진과 음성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 기준이고 사진과 지도를 찾아서 보여드립니다. 과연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만정리 금호올림 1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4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만정리 디자인시티 블루밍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만정리 부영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만정리 안성이 타리엔에티 공도 센트럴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만정리 안성공도 키시스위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승두리 공도서희 스타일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승두리 공도읍 아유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양길이 송정그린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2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양길이 안성공도서의 그랑블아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용두리 산수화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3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용두리 안성공도우미린 더 퍼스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용두리 주은풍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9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진사리 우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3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진사리 주운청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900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금광면 신양복리 홍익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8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금산동 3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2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금산동 주운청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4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당왕동 대우 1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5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당왕동 대우 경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당왕동 삼정그린 코아더베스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당왕동 쌍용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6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당왕동 태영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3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대덕면 신령리 안성롯데캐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보개면 기자리 리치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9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석정동 우남퍼스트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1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숭인동 동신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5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신소연동 안성신소연코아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아양동 아양주공 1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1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아양동 아양주공 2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아양동 안성아양흥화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원곡면 반재리 산수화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원곡면 외가천리 원곡 제1 오투그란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중리동 동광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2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중리동 안성중리 2차 동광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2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창전동 코스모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1천만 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끝납니다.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다양한 부동산 정보와 꿀팁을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싸이버임장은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